네, 안녕하세요. 닥터 준입니다. 이번에 촬영할 영상은 다이아 빨리 모으는 법, 그리고 다이아 빨리 모으는 법에 질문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 답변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이아 빨리 모으는 거 솔직히 누구나 잘 알다시피 제일 쉬운 건 현질하는 겁니다만, 현질하는 걸로만 소개를 해버리면 현질 못하는 분들이나 안 하시는 분들한테 의미가 없으니까 다른 것들을 간단하게 그냥 다이아를 어디서 모으는지, 그리고 다이아가 특히 많이 나오는 거를 중심으로 설명드릴게요. 솔직히 빨리 모으는 법이란 건 존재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개인적으로. 그냥 다이아는 일단 모든 퀘스트를 깨서 최대한 잘 얻는 방법이 있고 최대한 아껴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소개하는 걸로 영상을 찍어볼게요. 먼저 제가 처음에 놓쳤던 부분인데, 이 메인 스토리, 메인 퀘스트를 보시면 난이도가 노멀이 있고 하드가 있어요. 저 처음에 하드가 있는지 몰랐거든요. 제일 처음에 할 때. 그래서 굉장히 당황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. 그럴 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메모리 다이아몬드를 엑스트라 퀘스트에서 모으는 건 나쁘진 않지만 일단 노멀과 하드에 있는 걸 모으시는 게 아마 제일 빠르게 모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상대적으로 쉽거든요. 여기 있는 것들이 딱 두 군데가 어려운 데가 있죠. 하나는 이제 히스클리프 대장 나올 때, 두 번째가 이제 유진 장군 나올 텐데, 그쪽은 간단하게 영상 찍어보면서 이제 어떻게 깨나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저도 아주 잘 깨진 않기 때문에 좀 얼마나 쉽게 하실지 모르겠어요. 그런 식으로 있다라는 거 소개를 드리겠고요. 처음엔 노멀과 하드 모드가 있는 일반 퀘스트를 다 클리어하는 거가 되겠습니다. 특히 요즘은 간만에 소드 RVME 온라인이 스토리가 끝까지 개방된다고 하죠. 8월달까지 해서 그때까지 해서 전부 다 메모리 다이아몬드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아무리 랭킹전에 자신이 없어도 웬만하면 랭킹 참가해라 가 되겠습니다. 왜냐? 랭킹전 보상을 보시면요, 기본적으로 랭킹이 웬만큼 낮아도 메모리 다이아몬드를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. 이 친구들이. 아주 낮으면 다 얻겠지만요. 잠깐만, 이때는 없네? 오, 이번 랭킹전에서는 누적 포인트에도 없네. 이번 건 좀 특징이 달랐구나. 보통 랭킹전이 <laughs> 이번 건 좀 달랐는데 메모리 다이아몬드를 웬만하면 줍니다. 랭킹이 낮아도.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는 랭킹전에 내가 성적이 안 나와도 일단 웬만하면 참여하는 게 좋다.
되겠네요. 그리고 뭐 이번 랭킹전은 확인 가능 기간이 6일이나 되네. 7일이나 되네. 다 합쳐서. 되게 신기하다. 뭐 어쨌든 그렇고, 그 다음 세 번째, 어려운 퀘스트는 멀티로 꼭 해서 S등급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물론 어려운데 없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요즘은 이제 같이 하는 멀티전을 많이 추천을 해요. 그래서 멀티전을 통해서 어려운 퀘스트를 이제 S등급까지 다 받는 겁니다. 근데 S등급까지 받으려면 보통 캐릭터가 하나도 안 죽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캐릭터들이 체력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체력 관리 잘 하려면 잘 피하고 parry를 잘 하는 게 최고죠. 그렇다라는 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혼자 깨서 S급 등급 받는 게 거의 불가능한 게 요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영상은 다 찍었지만 마지막 거는 S급 못 받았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때 내가 뭐 다 레벨 100짜리라 그냥 다 씹어 먹을 수 있어 이런 거 아닌 이상 반드시 멀티를 해서 모든 랭킹, 모든 퀘스트들의 S등급 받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다시 정리하면, 첫 번째, 일반 퀘스트에서 노멀 퀘스트 스토리에서 노멀 모드와 하드 모드 두 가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랭킹전, 랭킹 안 나와도 꼭 참여해서 기본적으로 준 5개 메모리 밴드 받으시라는 거. 그래서 세 번째 말씀드렸다시피 어려운 퀘스트는 멀티를 통해서 깰 수 있도록 하자. 그래서 S 다 받을 수 있도록 하자. 그리고 네 번째는 퀘스트 깨실 때 S등급 받으려면 반드시 체력 관리 잘해야 된다. 캐릭터가 죽으면 안 된다는 거. 다섯 번째는 S등급 맞을 때 조건을 잘 확인해 보세요. 퀘스트들이 보시면 info를 누르시면, 표시에 info를 누르시면 조건들이 바로 미리 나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꼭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스에 대한 정보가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게다가 클리어 기준도 나옵니다. 어떻게 S등급 받는지. S등급은 시간 제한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원래 이 미션별로 주어지는, 아니, 퀘스트별로 주어지는 기본 미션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퀘스트별 기본 미션과 그 다음에 퀘스트별 제한 시간을 잘 확인하셔야 S등급 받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 여러분 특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, 이런 퀘스트 나왔을 때 이벤트 정보 같은 거 잘 확인하셔서 메모리 다이아몬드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잘 보세요. 그래서 아, 나 이거 귀찮아, 아이 뭐 적당히 하고 말래 이러시지 마시고 꼭 점수 달성해야 될 건 달성하셔서 여러분들이 메모리 다이아몬드도 아이템도 다 챙겨갈 수 있도록 하시기 바라고요. 일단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자면, 여러분들이 어딨니?
응? 잠깐만요. 내가 뭔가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, 아, 여기 있다. 스토리 해방 이벤트. 스토리 해방 이벤트 보면 여기 위에 스토리가 있죠. 다 클리어 버튼 다 봤는데 여기 있는 스토리 해방 이벤트가 한 스토리를 볼 때마다 메모리 다이아몬드 5개를 추가로 줍니다. 근데 보통 12개씩 있거든요. 그러면 메모리 다이아몬드 60개를 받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메모리 다이아몬드가 제일 쉽게 많이 나오는 게 이 스토리 해방 이벤트고요. 두 번째는 어렵지만 메모리가 다 많이 나오는 게 뭐냐? 바로 계층 클리어 퀘스트입니다. 왜냐면 계층 클리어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4개의 전이문으로 나뉘는데 보통 4개의 전이문당 8개 내지 9개, 8개 정도의 퀘스트가 존재를 해요. 그 말은 이제 8, 4, 32에 32개의 이제 퀘스트가 존재하는 소리고, 32개의 퀘스트면 다 받았을 때 곱하기 5 하면은 이제 150개 단위, 160개 단위의 메모리 다이아몬드가 쏟아진다는 소리입니다. 즉 메모리 다이아몬드를 진짜 많이 얻을 수 있다는 소리죠. 그런데 8월 중에 이제 계층 클리어 퀘스트가 나온다라고 돼 있죠. 게다가 이제 쿼터를 해서 1층부터 25층까지의 계층 클리어 퀘스트가 또 따로 나와요. 한마디로 메모리 다이아몬드를 쏟아받을 수 있는 기회가 8월 달에 주어진다는 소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때 잘 노리셔서 메모리 다이아몬드 최대한 받아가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정리해 봅시다. 첫 번째, 메모리 다이아몬드를 일반 스토리 퀘스트에서, 노말 퀘스트에서 노말 모드, 하드 모드 두 가지 있으니까 하드 모드 빼먹지 말고 깨자는 거. 두 번째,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클리어하실 때 이벤트 정보 같은 거 꼭 확인하셔서 최대한 점수 달성해서 다 받아가시는 거. 그 다음 세 번째, 각 퀘스트를 깨실 때는 S등급을 받는 게 중요하다. 근데 S등급의 기본 조건은 죽지 않는 거니까 일단 죽지 말아야겠고, 두 번째는 퀘스트를 꾹 눌렀을 때나 나오는 시간 제한 같은 거 잘 보시고, 그 다음에 그냥 이벤트 표시를 눌러서 미션을 확인했을 때 퀘스트별 미션을 잘 확인해서 조건 맞추는 거. 그래서 미리 정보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, 그걸 통해 S등급 받아야 된다는 거 소개드렸고요. 그 다음에는 스토리 해방 이벤트랑 계층 클리어 퀘스트가 메모리 다이아몬드가 제일 많이 나오는 퀘스트니까 항상 이 퀘스트들을 집중해서 깰 수 있도록 해야 되고, 마지막으로 이제 내가 랭킹전 등수가 잘 안 나오더라도 랭킹전 참여해도 기본적으로 주는 5개의 메모리 다이아몬드 받아가자 정도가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솔직히 빨리 이 퀘스트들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속성별로 사성 캐릭터 갖추는 게 제일 중요해요. 특히 한손검, 단검, 세검, 창 이 네 종류의 캐릭터로 갖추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, 마법사라든지 총 캐릭터라든지 이런 애들은 진짜 대단하신 분들 아니면 멀티전 이후에 사용이 거의 불가능해요. 저도 사용 그냥 안 하거든요. 있어도 안 해. <laughs> 물론 사성으로 총이 없긴 한데 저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 참고하셔서 이제 메모리 다이아몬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해서 메모리 다이아몬드 된 거 대충 정리가 됐네요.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추가해서 가끔 24시간 단위로 짧게 열리는 이제 메모리 다이아몬드를 뿌리는 보너스 퀘스트가 나옵니다. 근데 그 보너스 퀘스트가 정말 짜증나는 게 뭐냐면 거의 항상 제한 조건이 붙어요. 예를 들어 한손검 캐릭터만 쓴다든가 단검 캐릭터만 쓴다든가의 무기 제한이 있거나 아니면 속성 제한, 예를 들어 이번엔 불 캐릭터만 써라, 물 캐릭터만 써라 이런 게 있고요. 마지막으로 특정 아스나만 써라, 키리토만 써라 이런 <laughs> 조언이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진짜 짜증나는 게 뭐냐면 조건 안 맞으면 참여조차 못해요. 참여조차. 근데 그거 한번 참여하면 퀘스트가 보통 5개씩 열리기 때문에 메모리 다이아몬드 한 25개씩 나오거든요. 그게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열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아마 당분간 안 열릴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면 메모리 다이아몬드를 지금 워낙 많이 랭킹전을 뿌리고 있어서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, 아마 그 이후에 이제 일반 가을이나 이쯤 되면 많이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다는 거 여러분 생각하셔서 그런 24시간 이내에 참여해야 되는 이제 보너스 이제 퀘스트도 꼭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해서 메모리 다이아몬드 빨리 모으는 법, 잘 모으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네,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해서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닥터 준이었습니다.